댓글을 보면 가끔 제가 갓생러 라는 말을 남겨주시곤 해요. 갓생, 갓생이란 뭘까 고민을 하다가 제 나름대로 그 갓생, 뭐 그런 신과 같이 좋은, 어, 삶에 대한 정의를 내리고 이천이십사 년에는 그 갓생을 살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갓생이 뭔지를 검색을 해보면요. 갓생은 모범적이고 부지런한 삶을 뜻하는 신조어라고 합니다. 한 이 년 전부터 그 갓생이 유행을 하기 시작을 했고, 많은 이공삼공 갓생을 살기 위한 노력을 부단히 하는 내용들을 많이 노출이 됐던 것 같아요. 굉장히 극단적인 갓생을 살다가 결국 마지막에 그 주인공이 쓰러지는, 죽는 뭔가 그런 컨텐츠를 본 것 같기도 하고, 그만큼 갓생이라는 게 좋아 보이긴 하지만 잘 하지 않으면 스스로를 그냥 옥죄기만 하는 강박관념만 쌓이게 되는 방식의 삶이라고 생각을 해요. 나중에 방향 수정을 할 수는 있겠지만 방향 그 자체를 가지는 거는 필요하다고 봅니다. 방향 수정이 되면 그 자체로 제 인생의 그림으로 남겠죠. 그래서 저는요, 이천이십사 년에는 너무 하고 싶은 것들이 많아요. 최근 이 년 동안이 굉장히 정신적으로 여유가 없는 시기였어요. 그 일, 이 년 차를 보통 저년차라고 하고 삼, 사 년 차를 고년차라고 하게 되는데, 어떤 의국이든 저년차는 좀 힘들어요. 저년차 동안에는 수많은 잡일과 전공을 하고 있는 이 피부과 심취해서 오타쿠처럼 살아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뿐만 아니라 저는 워낙 호기심이 많은 사람이니까 다양한 하지 않은 것들을 하는 것도 이천이십사 년의 목표인데, 그중 하나는 블로그랑 인스타를 해보는 거고요. 두 번째는 프로크리에이트를 배워보는 거, 세 번째는 새로운 사람을 열 명 만나는 거. 근데 그냥 만나는 게 아니라 이 사람에 대해서 제가 일 분 이상 랄랄랄랄라 하고 소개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친밀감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새로운 사람을 열 명을 만나는 것이 목표고, 또 십일자 복근을 만들어 보고 싶고요. 이 노션을 좀 더 잘 써먹고 싶고, 일기를 매일 쓰고 싶고요. 그리고 스노보드랑 클라이밍을 배워보고 싶어요. 논문을 다섯 개를 쓰려고 합니다. 제가 지금까지 쓴 것도 있지만 원서 하나를 포함해서 논문 다섯 개를 쓰는 거가 또 목표고요. 피부과 전공의들을 위한 교육 시스템이 있어요. 그거를 처음부터 끝까지 다 정주행을 하는 것, 그리고 유튜브 구독자가 오십만 명을 찍는 것까지 해서 제 열 가지 목표가 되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이 끝나가서 이제 이천이십사 년을 대비하는 마음으로 다이어리를 하나 샀습니다.
백 퍼센트 내돈내산이고요. 예전에도 이 회사가 플랫픽, 플랫픽인데 플랫픽에서 나온 다이어리를 쓴 적이 있었거든요. 얘가 이제 그 바인더형 다이어리였는데 어, 빈 페이지를 찾아서 좀 보여드리면 이렇게 썼을 때 이 부분을 쓰기가 손에 거슬려서 쓰기가 어렵더라고요. 어, 내부 구성이 일부러 플랫픽을 사려고 했던 건 아닌데 플랫픽에서 나온 다이어리가 제 취향이어서 사게 되었고, 스티커보드가 있네요. 제가 스티커가 본의 아니게 많거든요. 제 돈 주고 산 스티커는 별로 없는데 뭔가 선물을 많이 받아요. 스티커를 빠르게 소진하는 용도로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이렇게 스티커 보드 넉넉하게 스티커를 채워두었고요. 뭔가 든든하네요. 스티커가 있으니까. <laughs> 제가 스티커를 좋아할 나이는 아니지만 그쵸. 나이에 맞게 사는 것도 식상한 일이죠. 한번 스티커 잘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다양한 기능이 없어서 오히려 좋고요. 저는 어차피 여기랑 위클리를 많이 쓸 거라 중요한 게 결국 위클리거든요. 당연히 이런 기본적인 체크리스트가 있는 게 좋았고, 이 time tracker가 있는데 제가 시간 관리에 관한 책을 하나 읽었었는데 어, 자기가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어떤 일을 했는지 중요한 일이 아니더라도 써놓으면 나중에 그거를 일주일치를 몰아서 봤을 때 자기가 어떻게 시간을 쓰고 있는지 관리할 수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뭐든지 기록이 있어야 관리가 가능하니까 이런 기록을 해두는 거를 습관화해두는 걸 이천이십사 년에 목표를 삼고 있습니다. 또 팔아요. 이건 따로 돈 주고 사야 되는데, 그래서 얘가 하얀색이니까 하얀색 스티커도 팔았지만 하얀색과 하얀색은 뭔가 식상할 것 같아서 저는 하얀색에 검은색이 이쁠 것 같더라고요. 스티커만 해도 사천오백 원이에요. 너무 비싸죠?
이 하얀 다이어리가 때국물이 흐를 때까지 제가 한번 열심히 잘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에 교수님께서 이 티켓을 주셨어요. 클래식 좋아하는 전공 있으면 가져가라고 하셨는데 제가 받게 되었어요.
제가 아기자기한 다꾸 이런 걸 좋아하는 편은 아니지만 또 막상 이렇게 써보려고 하니까 되게 귀엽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신년음악회는 일월 육일, 일월 육일 저녁 다섯 시, 일월 육일에 첫 번째 스티커를 붙여보겠습니다.
만약에 그냥 옷걸이를 누르신 분은 넘어와서요. 무효이라고 큐브를 누른 이후에 속성 편집에서 다음에는 템플릿의 패키지를 만들어 페이지 이름을 입력한 이후에.
저는 또 일 년차가 휴가를 가자마자 응급실로도 환자가 오고 입원도 하고 이상 반응으로 피부가 벗겨지는 환자가 입원을 했고요. 또 데일리 드레싱을 해야 합니다. 재작년에 많은 환자분들을 맡았어서 그런지 그렇게 큰 부담이 되는 환자는 아닙니다. 오히려 가벼운 편에 속해서 입원 환자를 보는 거는 그렇게 큰 부담은 아니네요. 오랜만에 일 년차 역할을 하려니까 빨리 우리 D 선생이 돌아왔으면 좋겠어요.
자꾸 어떤 그 기능적인 조건이나 나를 다스리는 어떤 그 내공이 조금씩 조금씩 쌓일 때마다 나를 다스려지는 거예요. 그렇게 말이죠. 그냥 아주 고단하고 피곤하지는 않았습니다.
너무 이쁘죠? 저희 큰어머니께서 떠주셨어요. 예쁜 털실들 중에 원하는 색깔 선택하라고 하셔가지고 새해 기념으로 떠주신다고 하셨거든요. 다 떠서 저한테 이렇게 택배로 보내주셨어요.
너무 색깔이 이쁘지 않나요? 뿌이! 카라멜 디저트 집인 것 같고
하나 먹어볼래?
네.
하나씩 <laughs> 뭔지도 안 물어보고 <laughs> 카라멜 쿠키래.
감사합니다. 음, 아 진짜 처음으로 귀여운 일이 생겨가지고 교수님이 저를 버리셨고 이렇게 이렇게.
별로 있더라. 회전 어떻게 돌아?
나쁜 거, 아니, 나쁘다라는 게 아니라 난 이왕이면 한강짜리면
근데 너무 맛있겠다. 나 요즘 가지에 엄청 빠졌거든.
어, 우리 똑같은 컬러다. 언니, 언니 그거지?
어? 너, 너 십오 퍼센트.
어, 십 퍼센트.
<laughs> 어, 너는?
언니 max지? 나 프로.
그리고 저희 또 수술하신 교수님께서 이런 스타벅스 카드랑 그리고